고민님한테 개인 디코가 온 거예요. 노래는 정말 잘하고 싶은데 너무 부끄러워요 막 이런 식으로 장문으로 꽤 진지하게 온 거야. 나는 애초에 이거의 컨텐츠 이념 자체가 부담이 되면 안 된다 였는데 부담이 된다잖아, 현실 녹음이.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낮에 시간 괜찮으신 시간 말씀해 주시면 통화 한번 하자. 자고 일어나서 한 점심 정도의 디코를 다시 보는데 또 비슷한 분량의 디코가 고민님한테 하나 더 와 있는 거야. 이 디코 하나로 이 BUD 녹음의 여부가 갈린다 하면서 진짜 식은땀 뻘뻘 흘려가면서 딱 열어봤는데 이건가? 아, 여기다. 이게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신 나간 거예요 이게. 유통사 사장님하고 어제 전화통화를 되게 오래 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싶으시더라고요. 말했잖아, 무사히 <laughs> 나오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 핫트랙에 올라가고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거고 참 신기하다 이렇게 사장님이랑 얘기했는데, 이제 BUD 처음에 결성하게 된 계기가 천양님 때문이에요. 천양님이 그 벌칙에 걸려가지고 잠깐 나올래 찐 천양 커버를 녹음해야 됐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녹음실에서 이제 녹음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때 한창 버축대 막 이렇게 했으니까 얘네 노래 너무 잘 부르는데 좀 아쉽다. 비버가 얘네 데리고 오리지널 노래 하나 하면은 나름 명분도 있고 괜찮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다음 날부터 <laughs> 연락 들어감. 방송 그냥 다짜고짜 찾아가가지고 노래 하나 같이 하실래요? 어 좋아요 라고 해서 VR챗에서 그냥 다 같이 모여서 결성된 게 BUD예요. 왜냐면 내가 BUD를 결성하면서부터 지금까지 모든 목적이 뭐였냐면은 절대 부담되면 안 된다. 물론 그게 뭐 안 될 순 없지만 최대한 억제할 수 있을 만큼은 부담감을 좀 덜어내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모였는데 혹시나 방송을 키고 물어보니까 싫어요, 안 할래요 이렇게 얘기하기가 조금 거시기할 거 아니야. 그날 결성돼서 모이고 따로 뒤에서 디스코드로 그때 물어봤어요. 진짜 할 거야? 지금 얘기하면 제가 이렇게 방송적으로 잘 풀어볼게요. 못할 것 같으면 지금 얘기하세요 라고 하는데 오늘 뭐 다행히 뭐 아무도 그런 의견이 없었으니까 무사히 잘 나올 수 있었겠죠. 오히려 되게 감사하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아니요 비버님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워딩을 하진 않았지만 뭐 그냥 분위기가 그랬어. 데뷔하고 음원을 내고 이런 과정 자체가 물론 나도 뭐 오래되진 않았지만 난 그냥 항상 하던 거잖아요. 이분들은 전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버추얼을 하면서 방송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오리지널 곡이 쓰여져서 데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존내 큰일이구나. 커버곡도 적자인데 오리지널 곡은 돈이 엄청 드니까. 그죠. 그나마 우리는 이제 곡비는 공짜잖아. 작곡 비싸 진짜. 한두 푼이 아니야. 작곡 하나만 하더라도. 우리는 그게 굳은 거 아니야. 거기에서 나는 큰 메리트를 느껴서 이렇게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뭐 노래 그냥 가볍게 만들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해서 결성 완료가 된 다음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한 4월 달에 우리가 결성을 했잖아요. 정확히 기간까지는 기억이 안 나. 5월 말 6월 초까지 손도 못 댔어. 뭔가 시도는 했거든요. 근데 단 한 줄조차 건지지 못하고 한 달이 넘어가는 시간이 흘렀어요. 이제 왜였냐면 이분들의 컨셉이 안 정해진 거야. 컨셉을 내가 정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내가 후다다다닥 썼던 그런 노래들은 특징이 이미 이미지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상태였어. 고멤 사이퍼, 왁타버스 사이퍼, 헤드라인, 위아다이노스 이런 거는 다 이제 왁구님이 그려주신 그림 안에 숟가락만 탁 얹어가지고 내가 그 이미지를 그냥 퍼먹으면 되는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건 이미지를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노래를 쓰려고 숟가락 딱 들었는데 내려놓을 밥상이 없어. <laughs> 밥상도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원래는 내가 머릿속에 그림이 완벽하게 그려진 상태에서 노이즈님한테 이걸 주입하거든요. 여기서 이런 분위기고 이런 감성으로 노래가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그림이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노이즈님한테 평소에 그냥 기획사에다가 이렇게 노래 그냥 이렇게 뿌리는 데모 음원 뿌리는 느낌으로 8마디짜리 트랙 MR만 한 두세 개 던져봐라 라고 해가지고 한 일주일 기다렸더니 오더라고요. 3개 중에 2개가 지금 발매된 음원 퓨마랑 찬란했던이에요. 이걸로 가자. 이거 노래 좋다. 이 MR에다가 이런 분위기의 가사를 얹으면 그게 이미지가 되겠다 라고 해서 순서를 바꿔봤어요. 맨 처음에는 퓨마로 가야겠다. 근데 아 뭔가 밴드곡도 하고 싶은데 버추얼 노래하면 밴드인데 아 근데 나는 힙합이 좋은데 이러면서 이제 나 혼자 갈등한 거야 이제. 그래서 데모곡 2개를 들려준 거예요. 방송에서 서사도 만들고 사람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근데 노래를 2개 다 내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여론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럴까? 결국에는 그냥 둘 다 진행을 하자라고 했는데 땅을 치고 후회했죠. 기간은 똑같고 노래가 2개면 작업량이 2배잖아. 그거를 <laughs> 생각. 작업은 먼저 퓨마부터 들어갔어요. 퓨마가 왜 퓨마라는 타이틀을 잡게 됐냐면 맨 처음에 데모를 들어보면은 특정 음이 있어요. 나는 어떻게 그게 들렸냐면 시커먼 재규어 같은 그런 고양이과 동물의 실루엣이 이렇게 성큼성큼 걸어오는 실루엣이 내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그래서 고민했지. 재규어로 할까 치타로 할까 <laughs> 퓨마로 할까 표범으로 할까 뭐로 할까 이렇게 하다가 표범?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 재규어? 재규어가 한글 발음이 재규어지 이거 영어로 하면 재규어 막 약간 이상해. 치타? 아 이거 래퍼분 이름이야. 아 퓨마로 가자. <laughs> 이렇게. 퓨마가 랩으로 발음할 때 뭔가 되게 멋있어. 메이커 이름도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멋있을 것 같은 거야. 퓨마가 어떤 동물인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다큐멘터리 다 포함해서 퓨마에 관련된 거의 모든 영상을 싹 다 봤어요.
아프리카까지 갔다 왔으면 인정이었는데.
아, 저 파트너 스트리머라서 아프리카 갈 수가 없어요. 오늘은 그렇게 됐다. 성큼성큼 다가오는 이미지로 우리가 여기에 왔다. 긴장해라. 왜냐면 퓨마가 조용히 등장하는데 소란스럽게 등장하는 듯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소리 소문 없이 등장했는데 강렬해. 이거 마치 버추얼. <laughs> 아무도 모르게 한국에 들어왔는데 존내 소란스러워. 아 이거 잘 살리면은 멋있게 이야기가 풀어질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그런 분위기로 작업이 들어갔죠. 어려웠던 게 힙합 걸그룹처럼 들리게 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건 안 해봤잖아. 보통 가사와 멜로디가 동시에 나오는 게 이제 제가 랩을 쓰던 방식이었는데 외계어로 좀 녹음을 했었어 먼저. Yeah, got a pay, 군다리 깨달아 버릇대 외계 진짜 이렇게 녹음했어. 그런 다음에 아무렇게나 뱉었던 발음대로 가사를 썼어요. 내가 외계어로 뱉었던 그 나는 반응성 이게 일말의 가능성 이거랑 발음이 비슷한 거야. 그래서 일말의 가능성 적고 그렇게 하니까 가사 쓰는 데만 한 2주는 걸린 것 같아. 아, 나 그냥 평소대로 작업할걸. 그리고 그게 있어요. 난 남자잖아. 여긴 여자 노래잖아. 남자랑 여자는 4키에서 5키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같은 발성으로 했을 때. 그럼 내가 이분들 노래를 부르면은 엄청 악쓰면서 불러야 되는 거야. 그래서 MR을 받아놓고 얘를 4키 낮춰. 그런 다음에 내가 편하게 녹음한 다음에 내 목소리랑 MR이랑 같이 4키를 올려. 그럼 내 목소리는 조금 앵앵이 소리가 되겠지만 그나마 여자 보컬이 듣기에 편한 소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가이드가 조금 거시기 됐는데 거의 AI 씌우듯이 이 발음 그대로 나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왜냐면 힙합 장르가 그러거든요. 발음 하나 토시 하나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디렉팅을 진짜 개빡세게 했는데 멤버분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 빕순이 4명이라고. 이제 찬란했던, 그냥 이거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이건 세션빨이에요. <laughs> 물론 이전에도 좋았던 노래인데 기타가 그냥 기깔나게 들어가니까 노래가 그냥 깔이 달라지더라고. 난 이 노래에서 한 게 없어. 난 그냥 멜로디 좀 대충 쓰고 가사 쓰고 나머지는 다 그냥 기타리스트 뚠뚠님한테 맡겼어요 진짜. 그리고 이건 내가 믹스 마스터를 안 했어요. 저한테 믹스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거든요. 정당한 값을 드리고 드렸는데 그분도 소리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게 나왔는데 도와주신 분들 아니었으면 안 나왔어. 그리고 그거 말씀드릴게요. BUD 현실 녹음 몇몇 분들이 오해 아닌 오해를 하시는 게 그거 그냥 홈 레코딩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말이 있어. 굉장히 어불성설인 <laughs> 말이거든요. 왜냐면 홈 레코딩이 더 어려워. 녹음하는 사람이 편하다라는 장점 외에는 아무것도 장점이 없어요, 홈 레코딩은. 근데 편한 것도 노래하기에 컨디션이 좋다 이게 아니라 그냥 몸이 편해. 자기 집에 있으니까. 아무리 잘 갖춰져 있어도 2명 이상의 인원이 되면은 이 2명 세팅이 완전 다를 거 아니에요. 장비가 좋다 안 좋다가 아니야. 둘 다 몇 천만 원짜리 장비를 쓰고 있어도 다른 장비를 쓰고 있을 거잖아요. 여러 명이 있는데 홈 레코딩을 한다? 그건 진짜 돈이 존내 많이 들어요. 왜냐면 모든 장비를 다 똑같이 맞춰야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세돌이 개쩌는 거야. 근데 이런 분야를 알 경험이 없던 분들이 봤을 때는 뭐야, 이세돌 그냥 다 집에서 녹음하는데 잘 나오네? 우리도 그냥 홈 레코딩으로 하면 되겠네. 가 아니야! 이세돌은 업계 1위야. 그래서 우리는 <laughs> 결코 홈 레코딩으로 진행할 수가 없었다. 난 저는 뭐, 예, 거시기니까 여러분들만 괜찮으면은 아 괜찮지 않, 이건 와야 되는 거다. 이건 진짜 와야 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알겠습니다. 이날 모이죠? 라고 이제 단체 회의 때 얘기가 끝났어. 얘기가 끝났는데 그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고민님한테 개인 디코가 온 거예요. 비버님 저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라고. 노래는 정말 잘하고 싶은데 너무 부끄러워요. 막 이런 식으로 장문으로 꽤 진지하게 온 거야. 나는 애초에 이거의 컨텐츠 이념 자체가 부담이 되면 안 된다 였는데 부담이 된다잖아, 현실 녹음이. 그러면 안 된다. 오히려 그렇게 부담감이 있는데 와서 하면은 더 안 나온다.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낮에 시간 괜찮으신 시간 말씀해 주시면 통화 한번 하자 라고 이제 새벽에 보내놓고 난 잤어. 바로 자고 일어나서 한 점심 정도에 디코를 다시 보는데 또 비슷한 분량의 디코가 고민님한테 하나 더 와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내용일까? 몇 시에 시간 돼요? 라는 말을 이렇게 길게 적을 일은 없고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이 디코 하나로 이 BUD 녹음의 여부가 갈린다 하면서 진짜 식은땀 뻘뻘 흘려가면서 딱 열어봤는데, 아니에요 비버님, 제가 밤새 생각해보니까 그냥 하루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 맛있는 거 먹어요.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gasps> 고마워 마이곰이. <laughs> 솔직히 지금 와서 얘기하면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우여곡절 끝에 모였다. 모였는데 모였을 때 제일 활발한 사람이 마이곰이었는데 <laughs> 작업실로 오기 전에 밥을 먹이고 들어와야 되니까 근처에 마중을 나가 있었어요. 근처 카페에서 기다렸거든. 디코를 보니까 고민님이랑 헤비님이랑 둘이 오는 길에 만나가지고 같이 오고 있대. 아, 둘이 같이 들어오겠구나. 이렇게 딱 문 열고 오면은 내가 저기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저 비버님, 비버님, 저 비버님 약간 이러면서 뭔가 그냥 딱 봐도 마이곰이야 그 제스처는. 그렇게 해서 고민님이랑 헤비님이 제일 먼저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왕꿈틀이 오고 이제 마레플러스 오고 그렇게 왔습니다. 모이자마자 바로 밥 먹으러 가면 되는 거였는데 식당 고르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렸어요. 난 녹음하는 것보다 밥 먹이는 게 더 힘들었어. 그러니까 나 포함 5명이 들어갈 만한 조용하고 넓고 밥이 잘 나오는 식당이 우리 집 근처에 없어. 여자애 4명을 데리고 어디를 가야 좀 맛있게 먹일 수 있을까 하다가 넓은 데를 좀 찾아보다가 이제 베트남 식당을 하나 찾았어요. 뭐 쌀국수랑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잖아. 베트남 식당이 그나마 내가 아는 식당 중에선 제일 넓고 쾌적하고 조용하고 이런 곳이니까 얘 가자. 베트남 식당 다 괜찮죠? 라고 하는데 이제 헤비가 갑자기 이러고 있는 거야. 혼자 대답을 안 해. 그런가 보다 <laughs> 했는데 고민님이 먼저 이제 비버님 헤비가 할 말 있대요. <laughs> 왜 무슨 일인데? 베트남 식당 가요? 뭐 별말 없었잖아. 뭐 왜 딴 데 가고 싶어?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데 베트남 뭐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저 고기 먹고 싶은데. <laughs> 아, 고기? 점심에. 아 그래. <laughs> 다들 고기 괜찮아요? 그러니까 약간 다들 끄덕끄덕 하는데 약간 분위기가 뭐냐면 헤비가 가고 싶은 대로 가자. 주변에 명륜 진사갈비가 있나 찾아봤죠. 있더라? 나 그런데 잘 안 가거든. 난 가면은 손해보니까. 그래 가자 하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우와 고기 먹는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되게 막 신나하더라고 거기서부터. 맛있게 먹더라. 밥 사줄만 나더라고. <laughs> 가자마자 이러더니 거기 직원인 줄 알았어. 테이블 세팅을 싹 하는 거야 그냥 야무지게 그냥 고민님이랑. 그렇게 해서 결론은 잘 매겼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녹음실에 들어왔어. 여기서 녹음했어요. 여기서. 왜냐면 회사 녹음실이나 아니면 어디 사설 녹음실을 가면은 어쨌든 거기도 영업장이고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못해. 녹음 장비가 좋다 이런 걸 떠나서 녹음 장비를 통일한다가 목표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날 마침 또 이제 부모님이 시골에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1박 2일인가 2박 3일인가 아예 집을 비우셨을 때거든요. 여기도 오픈할 수 있고 방문 열어서 거실까지 오픈할 수 있는 거야. 부엌도 오픈할 수 있고. 4명이니까 녹음하는데 대기 시간도 엄청 길 거 아니야. 1시간 녹음하면 3시간을 대기해야 돼. 저녁도 이제 치킨 시켜서 여기서 시켜 먹고. 민턴이도 중간에 오셨어요. 민턴이도 원래 되게 먼데 오셨더라고.
여기 BUD 다 녹음하러 왔다 하니까 어? 모여있다고? 나도 갈래! 이래가지고 달려오셨더라고요. 온 김에 발성 같은 것도 지도해주시고 잠깐 왔다가 중간에 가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녹음이 시작됐는데 다들 노래는 되게 잘 불러. 노래는 잘 부르는데 두 가지 페널티가 있었던 거지. 낯선 환경이랑 비버 발성. <laughs> 낯선 환경이라는 이 페널티를 안고 비버 발성을 구현해내야 되는 거야. 특히 퓨마는. 그거 하는데 이제 한 사람당 1시간을 잡아도 부족한 거예요, 뭔가. 잘 생각해봐. 밥을 먹고 들어왔어. 그럼 한 2시쯤 될 거잖아요. 그죠? 사람이 4명이야. 한 사람당 1시간 정도 녹음하면 슬슬 힘들어. 이게 4명이야? 그럼 4시간이잖아요. 그럼 2시에 땡 하고 녹음이 시작해서 4명 1시간씩 쭈르륵 녹음하면 6시야. 밥 먹어야 돼. 뭐 시키고 밥 먹고 치우고 뭐 하면 7시야? 노래가 2개니까 7시부터 두 번째 노래 또 1시간씩 4명 쭈르륵 해. 그럼 7시부터 녹음 시작하면 11시야. 정말 타이트하게 해야 밤 11시에 끝나. 논스톱으로 했을 때. 다른 분들은 뭐 녹음 1시간 하시고 3시간 동안 이렇게 쉬고 있다고 하지만 나는 점심 먹고 들어와서 밤 11시까지 한순간도 못 쉬었어요. <laughs> 막차를 다들 타야 되잖아. 그래서 중간에 막차 시간이 있는 사람들은 녹음 순서 앞당겨가지고 먼저 가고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하고. 아, 이게 아무리 그래도 하루 만에 노래 2개를 끝내는 게 한 사람이면 몰라도 네 사람? 안 돼. <laughs> 이거 오늘 녹음 다 안 끝난다. 내가 꿈틀님한테만 얘기했어. 꿈틀님 이거 오늘 녹음 다 안 끝나겠지? 안 끝나죠. 어떻게 오늘 다 끝나? 어차피 오늘 다 안 끝날 거 되는 데까지만 녹음하고 그냥 보낸 다음에 그나마 녹음해놓은 그 트랙 위에다가 홈 레코딩을 해야겠다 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녹음 버전이랑 각자 집에서 녹음했던 버전이랑 섞여 있어요. 여기는 집, 여기는 작업실, 이게 아니라 글자별로 섞여 있어. 티 안 나죠? 화음이라던가 아니면 코러스 이런 거는 그냥 싹 다 집에서 했고 메인으로 깔리는 소리만 이제 작업실에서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도가 돼서 진짜 밤 11시에 끝났어. 다들 막차 겨우 타가지고 다 보냈고, 그리고 그 녹음본을 정리하고 각자 홈 레코딩 하는 데만 거의 다 일주일 썼어요. 그렇게 해서 퓨마랑 찬란했던 노래 두 개 다 녹음이 끝났어. 그리고 웬만한 화음은 다 왕꿈틀이가 해줬어요. <laughs> 꿈틀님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진짜 나랑 노이즈님이랑 꿈틀님이랑 거의 온라인 합숙했어. 근데 크레딧 빼셨다고요?